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.
네, 가야진사 포인트에 왔습니다. 안으로 쭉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길을 막아놨네요. 그래서 걸어가야죠. 예, 오늘은 판타시스타 1대 ALC BF7, 그리고 프리리그로 짧게 빠르게 치고 퇴근하겠습니다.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요. 일단 아직까지 바람은 안 부는데 저도 사실 여기 처음 와보는 포인트라 어디로 진입하는지 몰라요. 바로 앞에 강이 보이긴 한데 막 주시기도 애매하고, 예, 보시는 바와 같이, 저 멀리는 항상 삼랑진 갈 때 가는 고속도로죠. 예. 이름이 중부 내륙 고속도로였나, 그렇죠. 예. 일단은 열심히 달려갑니다. 일단
야, 여기가 그냥 덤으로.
가야진사라고 합니다. 뭐 한 데인지는 당연히 모르죠. 예, 죄송합니다. 저도 아는 게 별로 없어서. 예, 앞에 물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물 앞까지 갈 수 있을지 몰라요. 이거 뭐 오늘 여기까지 와가지고 다시 다행히도, 진짜 다행히도 철수까지는 안 해도 되겠네요. 예.
야, 이거 낚시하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의 분위기입니다, 분위기. 하지만, 네, 저는 그런 거 없죠. 낚음이 아니면.
일단 시작은 개인적으로는 이쪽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예. 예, 일단 여기 돌바닥이 아닌 것 같아요. 예. 내심 돌바닥이길 바랬는데 흙이에요, 흙. 예, 낙동강 언제 봐도 아름답네요. 저 기차도 지나가고. 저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오케이. 아.
예, 배스가 있네요. 배스가 있어요. 방금 입질이 들어왔거든요. 웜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웜이 너무 큰 것 같아요, 얘들. 예. 이번에 오늘은 오랜만에 게리 야마모토의 컷테일 웜입니다. C컷, 컷테일. 예. 예, 고기가 있긴 있는데, 오, 우와. 오. 예, 짬나게 사이즈 되는 배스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예. 예. 지금 두 번 실패한 끝에 한 마리가 나왔는데, 예, 잘하면 이거 4자 초반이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. 계측할 필요가 없네요. 아쉽게도 계측할 필요는 없고 30 한 7cm 밖에 안 나오네요. 4자일 줄 알았는데, 그래도 이 비 오는 데서 또 한 마리를 뽑아냈다는데 의를 둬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. 예, 바로 낚시를 한 번 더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나 꽝이 아니라서 천만 다행이네요. 예. 입질 세 번 끝에 한 마리 뽑아냈습니다. 네, 오늘은 저까지만, 딱 저까지 이동하고 다시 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오! 오! 오케이. 왔어. 오! 오! 우와. 우와. 예, 여러분. 보이십니까? 오늘, 배스들이, 왜 이렇게 애들이, 요즘 애들이 이렇게 강하지? 예, 또 한수 했습니다. 요즘 애들이 힘을 정말 장난 아니게 쓰네요. 네, 또 한수 했습니다. 지금 프리리그에 석축 넘어오는 구간으로 해가지고, 예, 꽤 지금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, 입질이. 이 친구도 사이즈가 한 3자 후반 되겠는데, 어우, 무게가 아주 많이 나갑니다. 예, 이것도 사진 한방 찍을게요. 이 한 5m권 앞에 석축이 있는 것 같아요. 예. 석축을 타넘고 올라올 때 입질이 지금 들어오거든요. 예, 방금 돌을 하나 또 큰 돌을 하나 터넘었는데, 네, 사실 고기가 아까 너무 안 나와서 저기 보이는 원동교 보이나? 파란색 다리. 예, 절로 이동을 해서 고기를 잡을 예정이었는데, 여기가 지금 고기가 뭐 잡은 건 두 마리지만, 예, 계속 꾸준한 입질이 들어와요 지금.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바닥에 청태가 너무 많이 깔려 있다는 거. 예, 비가 올 것 같았는데 저쪽은 벌써 또 하늘이 개었어요. 저기가 부산 방향인 것 같은데, 예, 저기 너무 많이 쭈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쭈시다 보니까 고기가 별로 안 나오는 것 같고. 왔다.
오케이. 아이고, 예, 한 마리는 했는데 이게 <laughs> 뭐야. 네, 아, 예, 한 마리 하긴 했습니다. 한 마리. 예. 아, 진짜 너무하다. 토독토독 하던 게 이 짜치였다니. 아유, 야, 야. 아유, 그래도 할 건 해야죠. 저장 한번 해야지, 저장. 저장. 사이즈가 전반적으로 다양하네요. 방금 되게 원거리에서 나와가지고 훅셋이 약간 애매하긴 했는데, 예, 어쨌든 저쪽에도 지금 고기가 붙어 있다는 겁니다. 지금 돌바닥이 마치 물고기가 자꾸 땡겨가는 것 마냥 입질하는 것처럼 막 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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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둑 이래요. 그러면 저 석축 근처에 분명히, 석축 끝나는 부분에 분명히 고기가 붙어 있을 거란 말이죠. 네, 여러분 항상 잊으시면 안 되는 게 라인은 한 번씩 끊어주세요. 이게 라인이 그래도 낚시하다 보면 돌, 수초에 쓸려가지고, 예, 헤어지거든요. 짜치는 상관없는데 정작 런커 걸었을 때 오케이, 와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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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여러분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예. 고기가 생각보다 안 나오는 듯 하면서 또 나와주니까 신기하네요. 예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또 한 마리. 예. 예. 등지를 세우고 쫙 뾰족한 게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예.
안타깝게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딱 2시간, 1시간 57분 던졌네요. 입질은 계속 하는데 내가 실력이 모자란 탓이지 뭐 후킹이 안 돼서 좀 많이 못 잡았네요, 생각보다. 이제 다시 저의 작업터로 돌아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봬요.